말씀 앞에서 경외하 주께 홀로 섭니다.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읽고 순종해
주님을 예배합니다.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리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일어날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주 말씀을.
할렐루야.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가 지금 이 순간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살아가고 있음을 고백하며 그 인도하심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사람을 보낸 고넬료와 환상 가운데 인도함을 받아 이방인 고넬료를 만나는 베드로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묵상을 통해 하나님이 인도하신 이유가 무엇인지를 알고 오늘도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0장 17절부터 33절까지입니다. 말씀 듣고 묵상 나눔하겠습니다.
베드로가 본바 환상이 무슨 뜻인지 속으로 의아해하더니 마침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시몬의 집을 찾아 문 밖에 서서 불러 묻되,
베드로라 하는 시몬이 여기 유숙하느냐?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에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
베드로가 내려가 그 사람들을 보고
내가 곧 너희가 찾는 사람인데 너희가 무슨 일로 왔느냐?
백부장 고넬료는 의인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 유대 온 족속이 칭찬하더니 그가 거룩한 천사의 지시를 받아 당신을 그 집으로 청하여 말을 들으려 하느니라.
베드로가 불러들여 유숙하게 하니라. 이튿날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갈새 욥바에서 온 어떤 형제들도 함께 가니라. 이튿날 가이사랴에 들어가니 고넬료가 그의 친척과 가까운 친구들을 모아 기다리더니 마침 베드로가 들어올 때에 고넬료가 맞아 발 앞에 엎드려 절하니 베드로가 일으켜
일어서라, 나도 사람이라.
더불어 말하며 들어가 여러 사람이 모인 것을 보고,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인 줄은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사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하지 않다 하지 말라 하시기로 부름을 사양하지 아니하고 왔노라. 묻노니 무슨 일로 나를 불렀느냐?
내가 나흘 전 이맘때까지 내 집에서 제9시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한 사람이 빛난 옷을 입고 내 앞에 서서 말하되, 고넬료야, 하나님이 네 기도를 들으시고 네 구제를 기억하셨으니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바닷가 무두장의 시몬의 집에 유숙하느니라 하시기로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는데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오늘 본문은 이방인 고넬료의 보냄을 받은 사람들이 베드로를 찾아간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본격적으로 본문을 다루기 전에 한 가지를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지금 고넬료의 보냄을 받은 이름도 모르는 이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름도 적혀지지 않은 이 사람들, 과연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성경은 고넬료가 경건한 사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많은 사람들을 구제한 사람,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표현 앞에 주의하여 볼 부분이 있습니다. 온 집안과 더불어입니다. 왜 이 부분에 주목해야 할까요? 지금 베드로를 만나기 위해 고넬료의 보냄을 받은 이들은 그냥 오지 않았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영문을 가지고 온 것이 아니라 놀라운 이야기를 들은 후 베드로를 찾아온 것입니다. 8절입니다. 이 일을 다 이루고 욥바로 보내니라. 아멘. 고넬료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온전한 공동체를 이루길 원하였고 그런 공동체를 만들었습니다. 보냄을 받은 이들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이야기를 듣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욥바에 있는 베드로에게 온 것입니다. 우리도 이런 공동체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하심, 일하심을 전부 말하고 나눌 수 있는 공동체. 그래서 우리의 행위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들이 되길 간절히 원하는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베드로를 찾아 사람들이 도착했을 때 베드로도 성령 하나님께서 두 사람이 찾고 있음을 말합니다. 여기서 의아하지요? 왜 세 사람이 둘이 되었을까요? 원어에는 트레이스, 세 명으로 적혀 있습니다. 그런데 고대 사본에는 둘로 적혀 있고 어떤 사본에는 사람의 수가 안 적혀 있습니다. 어쨌든 베드로를 만난 이들은 자신의 주인 고넬료에 대해서 소개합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찾아온 이유에 대해서도 말합니다. 22절입니다. 그들이 대답하되 백부장 고넬료는 의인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 유대 온 족속이 칭찬하더니 그가 거룩한 천사의 지시를 받아 당신을 그 집으로 청하여 말을 들으려 하느니라 한데. 아멘. 이 일은 그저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거룩한 천사의 지시입니다. 하나님이 명하신 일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후 이렇게 만나게 하신 하나님의 뜻을 고넬료를 만난 후에 설명하고 있습니다. 28절입니다. 이르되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인 줄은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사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하지 않다 하지 말라 하시기로. 아멘. 이방인과 교제하는 것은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위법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을 깨끗하다 정하셨습니다. 그러니 아무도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을 속되다 또는 깨끗하지 않다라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에 사양하지 않고 왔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천사의 지시를 받고 사람들을 베드로에게 보낸 고넬료, 그리고 베드로의 도착을 기다리는 고넬료는 어떻게 하고 있었을까요?
24절입니다. 이튿날 가이사랴에 들어가니 고넬료가 그의 친척과 가까운 친구들을 모아 기다리더니. 아멘. 고넬료는 기다렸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자신의 삶에 이루어지는 것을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그저 혼자 흥분하고 좋아 기다린 것이 아니라 고넬료는 친척들을 모았습니다. 고넬료는 가까운 친구들을 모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에게 이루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습니까? 그 뜻을 안다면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있습니까? 친척들을 모아 기다리고 있습니까? 가까운 친구들을 모아 기다리고 있습니까? 바라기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짐을 기대함으로 가까운 이들을 초대하고 함께함으로 기다릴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고넬료는 지금 이렇게 하나님의 지시함 가운데 모이는 것을 어떤 의미로 받아들이고 있을까요? 33절입니다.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는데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아멘. 고넬료의 신앙이 보입니다. 지금 하나님의 뜻 가운데 베드로를 청하여 온 것은, 그래서 베드로에게 명하신 말씀을 듣는 것은 하나님 앞에 있는 것입니다. 고넬료에게 이 모든 행위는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고넬료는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혼자 있지 않습니다. 다 같이 있습니다. 친척들과 같이 있습니다. 가까운 친구들과 다 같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 이방인 고넬료의 하나님께 대한 태도를 깊이 묵상하며 우리 신앙을 점검해 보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행하는 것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진행되고 있습니까? 그렇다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아울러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신앙 고백이 있습니까? 바라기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은혜가 충만하길 구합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행하여지는 일들이길 기도합니다. 그래서 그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신앙 고백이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선 신앙 고백으로 찬란하게 빛나십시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신앙의 마음들을 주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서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온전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이루어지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역사하심 가운데 있음을 고백하는 믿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이루어질 때에 그 모든 행위는 또한 하나님 앞에 선 모습임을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람데오 하나님의 면전 앞에서 살아가고 숨쉬고 사역하고 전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복된 인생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